옆 사람의 담배 냄새에 갑자기 기분이 가라앉아 본 적 있나요? 다른 사람들은 아무렇지 않은데 내 마음만 흔들리는 순간 혹시 경험해 본 적 있나요? 남들은 무던하게 반응하는 자극에도 크게 요동치는 저의 하루를 이야기해 보려 해요. 이번 영상은 이렇게 흘러갈 거예요. 첫째, HSP가 흔들리는 진짜 이유. 둘째, 과도한 자극에 무너지고 고통받은 순간들. 셋째, 흔들림 속에서 다시 내 마음으로 돌아오는 방법을 천천히 그리고 솔직하게 나눠볼게요. 좋게 말하면 섬세함, 나쁘게 말하면 예민함. HSP가 크게 흔들리는 이유는 마음이 약해서가 아니에요. 연구에 따르면 HSP는 다른 사람보다 감각정보 처리 깊이가 훨씬 깊다고 해요. 같은 상황을 겪어도 뇌가 정보를 더 많이 분석하고 더 많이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의 표정, 말투, 분위기, 소음 같은 여러 자극이 때로 날카롭고 복합적으로 느껴져요. HSP의 내면에서 그 자극은 촉감, 감정, 기억, 분위기, 눈치 같은 여러 층위로 동시에 처리돼요. 그래서 같은 자극도 더 크고 더 깊게 느껴지죠. 이건 타고난 기질과도 연관이 있어요. 뇌 안에서 감정과 공감을 담당하는 영역인 섬엽, 타인의 감정 신호를 빠르게 읽는 거울신경계가 비에이치에스피보다 더 활발하게 반응한다는 연구들이 있어요. 일부러 예민하게 구는 게 아니라 남들보다 제 뇌가 미묘한 신호에 훨씬 빨리 크게 반응하는 거죠. 누군가에게는 별것 아닌 작은 자극도 저에게는 불쾌감이나 긴장과 불편함으로 즉각 전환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하루 중 제가 가장 크게 흔들리는 순간들은 시각, 청각, 후각, 촉각, 정말 모든 감각으로 찾아와요. 많은 사람들이 붐비는 공간에 있으면 저는 금방 압도돼요. 사람이 많다는 건 그만큼 시각 정보가 많다는 뜻이고, 사람들의 표정, 동선, 걸음 속도, 그 공간의 분위기까지 너무 많은 것들이 동시에 보이고, 그러다 보면 저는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멈춰버려요. 특히 높은 음역대에 큰 목소리를 가진 사람 곁에 있으면 귀가 찌릿하듯이 아프고 마음이 먼저 긴장해요. 저에게는 마치 뇌에 바로 꽂히는 충격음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상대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도 집중이 잘 되지 않고 몸을 멀리하거나 귀를 막고 싶을 만큼 힘들어요. 실제 연구에서도 HSP는 소리에 대한 반응 속도가 다른 사람들보다 빠르다고 해요. 앞에 걷는 사람의 담배 냄새를 맡는 순간 냄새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부정적인 기억이나 감정, 생각이 한꺼번에 떠오르며 머릿속이 순식간에 무거워져요. 후각은 감정 중추와 연결된 감각이라서 에이치에스피일수록 냄새가 마음의 상태를 더 빠르게 흔들어 버려요. 저는 그 냄새를 맡기만 했을 뿐인데 감정이 갑자기 변하는 걸 경험해요. 피부에 직접 닿는 옷이 따갑거나 거칠면 저는 금방 견디기 힘들어져요. 피부도 약한 편이라 붉어지고 가려워지기까지 하는데 이 역시 HSP의 피부 감각 수용체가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특성 때문이에요. 다른 사람에게는 잠시 지나갈 만한 불편이 저에게는 내내 저의 에너지를 소모시키는 요소가 돼요. 흔들린다는 건 우리가 연약해서가 아니에요. 오히려 남들보다 더 깊이 느끼고 더 많이 받아들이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래서 저는 하루를 잘 보내기 위해 나를 지키는 방법 세 가지를 찾았어요. 첫째, 일주일에 며칠은 꼭 혼자만의 시간 갖기. 인구 밀도와 에너지 소모가 깊게 연결되어 있다는 걸 알게 되고 나만의 공간에서 혼자 있는 시간을 꼭 가져요. 나에게 자극이 되는 요소들을 최대한 직접 조절할 수 있는 환경에서 편안하게 쉬는 시간을 가질 때 정서적으로도 신체적으로도 회복되더라고요. 둘째, 나의 예민함을 섬세함으로 수용해주는 사람과 시간 보내기. 쓸데없는 생각이 너무 많은 게 아니라 사유하는 사람이라 그래. 예민한 게 아니라 섬세하고 마음의 그릇이 큰 사람이라 그래. 이런 말을 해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를 고쳐야 할 대상이 아니라 소중한 사람으로 봐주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에서 에이치에스피는 안정감을 느끼고 진심 어린 고마움을 느껴요. 셋째, 나의 감각이 긍정적으로 발휘되는 활동하기. HSP의 감각은 때로는 고통이기도 하지만 또 어떤 순간에는 능력이 되기도 해요. 맛있는 술의 향과 맛을 깊게 느끼고 표현할 때, 사소한 풍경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때, 아름다움을 찾아내거나 만들어낼 때, 저에게는 감수성이 능력이 되는 순간이에요. 그럴 때 저는 제가 가진 민감함이 세상을 더 섬세하게 느끼게 해주는 고유한 언어라는 걸 깨닫게 돼요. 제 이야기가 어딘가에서 흔들리고 있을 에이치에스피들의 하루에 작은 위로가 되면 좋겠어요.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여러분은 어떤 순간이 힘들었는지 또 어떤 순간에 숨을 고를 수 있었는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한 문장이 다음 영상의 시작점이 될 수 있어요. 오늘도 섬세한 마음으로 사유하며 감각한 우리 잘 살아내줘서 고마워요.